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옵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옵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 버리려고 주께로 옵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옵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옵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옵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옵니다. 복되신 말씀 나누려고 주께로 옵니다. 실망하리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옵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옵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옵니다. 멸망의 보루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옵니다. 아멘. 예, 다 같이 예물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자로 또한 이렇게 찬양으로 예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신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김선영 목사, 왕상은 목사 십일조로 예물 올려드립니다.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리게 하시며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구제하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 올려드립니다. 김하나 주님의 사랑하는 딸이 십일조로 예물 올려드립니다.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리게 하시며 드려지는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는 역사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 올려드립니다. 건축 예물 올려드립니다. 김선영 목사, 김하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 왕상은 목사, 무형성전 유형성전을 반석에 세우며 심령성전 또한 반석에 견고히 세우며 변화되어 인정받는 저의 가족이 되게 하옵소서 하면서 건축 예물 올려드립니다. 김선영 목사 주일 감사 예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삶에 있어서 악한 영으로부터 방해받았던 모든 영으로부터 정말로 묶였던 거 막혔던 거 다 뚫어주고 풀어주고 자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로 이제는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에게도 인정받고 마귀에게도 인정받는 그런 세상을 이길 만한 큰 믿음과 능력과 권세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생활도 환경도 삶도 인생도 열어가는 회복되며 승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강하고 굳고 견고하며 온전하고 깨끗한 하나님 마음이 합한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축복을 열어가는 귀하고 복된 자가 되게 하시며 통찰력과 통치력과 창의력을 주시어서 만남의 축복을 주시며 복의 통로자가 되는 행복자 축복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주님 주일 감사예물 올려드립니다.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로다. 주님 사랑하고 복된 딸이 가는 평생에 능히 당할 자가 없게 하시며 강하고 담대함을 주시어서 세상도 감당하지 못할 큰 믿음 주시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며 어디를 가든지 주님이 함께 하시고 힘이 되시며 능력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고 온전히 주님과 기쁨으로 동행하는 축복된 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 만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평생 함께할 남편 될 사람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사명을 사랑하는 믿음이 깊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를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친정 부모님께 잘하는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에게 한눈 팔지 아니하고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만 바라보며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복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미래가 있고 비전이 있는 남자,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영혼육이 청결하며 깨끗한 남자, 영혼육이 건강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반듯한 직장이 있는 남자, 세상 일이든 하나님 일이든 인정받으며 일하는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변에 영적인 친구가 많고 믿음의 사교성이 좋은 남자, 그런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시부모님 될 분들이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을 아주 많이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복된 집안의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매달 십일조와 감사 헌금 등등을 자원하여서 낼 수 있는 그런 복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의 기도 부족한 것이 있다면 더하여 주시며 정말로 기도 제목대로 남자를 만나서 결혼할 수 있도록 그런 만남의 축복을 주시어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최강숙 집사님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선교 감사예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최강숙 집사님을 사랑하시고 지금 이 시간까지도 이끌어주신 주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로 그 여종의 손을 통하여서 많은 곳에 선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도와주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최강숙 집사님이 하는 일에 정말로 모든 일이 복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그 손이 하는 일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모든 일이 주 안에서 형통하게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자녀들이 잘 되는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제도 하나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어서 정말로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많은 자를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귀한 역사 이루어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강노와 아버지 성도를 기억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정말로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불쌍한 삶을 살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그 어미가 날마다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어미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옵시고 그 아들이 이제도 악한 영에서 모든 것에서 아버지 놓임을 받게 하시어서 이제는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온전한 쓰임을 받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서정희 집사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아버지 그 자녀와 아버지 그 가족들을 기억하시고 그 가정이 주 안에서 정말 온전히 하나 되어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그런 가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서정희 집사 정말로 믿음 잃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님 뜻에 주님 마음이 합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김종래 권사 주님 앞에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남편 남상현 집사 주님께서 성령의 물질 투자할 사람 붙여주시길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남은 날수 동안에 온전히 주님 뜻대로 살다가 주님 나라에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박창수 성도와 그 아내와 자녀를 기억하시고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 진정 주님을 아버지 이 땅에서 온전하게 만나서 정말로 이제도 하나님 나라에 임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복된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김익중 아버님 주님 앞에 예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정말로 김익중 아버님을 기억하시고 정말로 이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우리가 아버지 만나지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욱더 허락하여 주시어서 정말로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정신줄 놓지 아니하고 주님과 아버지 하나님 기쁨으로 동행하다가 주님 나라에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다시 만나는 날까지 하나님께서 정말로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김선호, 김선숙, 아버지 하나님 김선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들의 하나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이 진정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주님을 온전하게 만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정말로 그들이 주님을 만나 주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며 온전히 주님을 알고 깨달아서 정말로 형제 자매가 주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왕상은 이여정이 주님 앞에 감사의 올려드립니다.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처럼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나에게 인내를 알게 하시고 소망을 주시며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시고 만들어주신 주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히 주님을 찾고 만나는 그런 종이 되게 하시며 초심을 잃지 않게 하시며 쓰임받다 버림받지 아니하게 하시며 정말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아버지 하나님 변질되지 않게 하시며 정말로 끝까지 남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 부족한 자를 주님의 종으로 부르셨사오니 하늘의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서 눈을 열어보게 하시며 귀를 열어듣게 하시며 세밀하고 강한 은사 주시어서 하늘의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는 하나님의 선한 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불이, 영혼을 사랑하는 불이, 사명을 사랑하는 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며 승리의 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반석교회 변화산기도 나눔의 사랑 공동체 찾아가는 유튜브 선교방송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베레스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아버지 아름답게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아무런 활동도 하지 못하고 있지만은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반석교회 변화산기도 나눔의 사랑 공동체 아버지 하나님의 한 곳에 세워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온전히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정말로 모든 문을 활짝 열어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세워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왕상은 이 여정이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말씀에 그물을 던질 때마다 많은 자를 살리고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자유하고 열어지는 주님의 놀라운 영광만 드러내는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그런 아름답고 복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간절히 아버지 하나님의 예물의 기도 제목 제목 담은 모든 기도를 주님이 들으시고 받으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모든 것 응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랑 가운데 의지하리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이 어두웠으니 밝게 주소서. 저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죄를 지은 까닭에 저의 마음이 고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저의 공로 없으니 예수 공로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허락하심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다. 모두 이뤄주심을 나는 믿사옵니다. 구주밖에 누구를 달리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 예수니 더 원할 것 없도다. 거룩하신 구주여 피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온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주의 귀한 형상을 나도 입게 하시고 하늘나라 가서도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다 같이 축도함으로 주일 오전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바라보는 사람에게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감동과 교제 충만하심이 오늘 예배로 영광 돌리며 말씀을 듣고 어두운 세계를 밝힐 믿음의 등불로서의 사명을 들고 나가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 발걸음 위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대통령과 위정자들 위에 세계와 세계 선교지 위에 많은 교회들 위에 많은 사명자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